아주 한 번은 하기 싫다고. 알바비 준다고 그러면 또 하겠고. 알았어, 알바비 줄게.
알바비 저도 안 할래요.
알바비 줘도 안 할게요?
네, 네.
부자들은 따로 있어.
아니, 너무 멀어요.
어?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네, 잘 가요. 네.
이거 여기다 안녕히 계세요.
어, 잘 가.
아홉 시인 줄 알았어.
한 평면 위에 있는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점으로 어느 세 점도 한 직선에 있지 않을 때 주어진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직선. 직선이니까 몇 개의 점을 이어주면 직선이 돼요? 두 점을 이어주면 되죠?
네, 네,
그죠? 그러니까 다섯 개에서 몇 개만 뽑으면 돼요? 두 개. 열 개예요. 구백육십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팔각형에서 대각선의 개수 물어봤어요. 자, 대각선이 되려면 대각선의 의미가 뭐죠? 마주하는 각을 연결하는 게 대각선이에요. 팔각형인데 왜? 음.
왜?
음. 음.
아니, 심심해가지고 그냥 그림.
뭐라고?
네?
심심하다고?
아니, 아니요.
뭐, 뭐, 뭐요, 그럼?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뭐요, 뭐, 분명히 소리가 났는데? 귀신이었나?
그거 준기가.
야, 내가 아무리 귀가 덜 들려도 그렇지 내 네 목소리를 모를까봐? 어? 여기 들은 사람이 이게 몇 명이나 있는데? 어, 치고 있어요, 씨. 어? 대... 사탕 하나 더 먹어. 여덟 개가 있는데 여덟 개에서 두 개를 뽑아요. 그럼 무조건 직선이 돼요, 안 돼요? 되죠? 근데 원하는 건 대각선이란 말이야, 이런 거. 그럼 얘 빼주면 되잖아. 여덟 개. 여덟 개는 대각선이 아니니까. 그게 끝이야. 물론 얘네 공식에 이거 있어. 대각선 이 중학교 일 학년 때 n의 엔 마이너스 삼 이거 가지고 구해도 되는데 이거는 바로 이런 데서 나온 거죠. 근데 뭐 팔, 여기는 얼마야? 팔 마이너스 삼이니까 스무 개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네,
사, 오, 이십. 그럼 이것도 계산해 볼게. 팔, 칠, 이, 일 빼기 팔. 자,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얼마예요? 이십팔이죠? 이십팔 마이너스 팔이니까 총 몇 개 나와요? 스무 개. 동일하게 나옵니다. 이 풀이법이나. 이건 공식을 이용하는 법이고 이건 확률을 이용하는 법이니까 두 가지 패턴 알아주면 좋겠죠. 자, 구백육십오 번. 오른쪽 그림같이 평행한 두 직선 위에 아홉 개의 점이, 아홉 개의 점이 있을 때 주어진 점을 이어서, 주어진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직선의 개수야. 일단 아홉 개에서 몇 개 뽑아요? 두 개 뽑으면 직선이 되죠. 근데 이 직선은 그냥 하나잖아요. 그럼 네 개에서 두 개 뽑았던 거는 안 되는 거잖아. 이해 안 되시죠? 자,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고 에이비 직선, 에이씨 직선, 에이디 직선, 비씨 직선, 비디 직선, 씨디 직선 다 똑같은 거예요. 직선 하나예요. 그럼 여기도 직선이 원래 다섯 개에서 두 개 했던 거 이것도 다 하나지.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죠. 이 다, 네 개가 하나의 직선, 다섯 개가 하나의 직선, 네 개가 하나 직선, 다섯 개가 하나 직선. 이게 답입니다. 그러면 구, 팔, 일, 빼기 육, 빼기 십, 플러스 이. 사, 구, 삼십육 빼기 육, 마이너스 십 플러스 이니까 이거 정리하면 얼마야? 삼십 빼기 십, 이십, 이십이, 이십이, 스물두 개. 구육육 숙제, 구육칠 숙제, 구육팔. 정삼각형 위에 간격이 일정하게 놓인 아홉 개 점 중 세 개의 꼭지점은 삼각형의 개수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자, 삼각형이 되면 점 몇 개 필요해요?
네, 네.
세 개 필요해요. 근데 이렇게 보면 삼각형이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네 개에서 몇 개 뽑았던 거? 이거는 다 도로하면 타불이지. 그런 게 몇 군데 있어? 하나, 둘, 세 개 있겠지. 더해, 더하기 삼 하면 돼요, 안 돼요? 삼각형 아니야. 아까 직선이라서 저건 네 개가 하나의 직선, 다섯 개가 하나의 직선이니까. 그럼 이거 정리해주면 구, 팔, 칠, 삼, 일. 이건 사, 삼, 십이. 그러면 요거하고 요게 삼이고 요게 사니까 십이 곱하기 칠 마이너스 십이, 십은 팔십사죠. 정답은 칠십이 개가 최종 답이에요. 답은 칠십이입니다. 자, 구백육십구 번.
향후 지금 레퍼토리가 어떻게 되냐면 니네가 잘 들어라. 첫째, 어, 지금 팔월 십육일이 보통 개학인 거, 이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이 이제 해봐야 방학 이, 이십 일? 이십 일도 안 남았어. 이십 일 정도 됐네. 이십 일 남았는데 그 안에 진도 웬만한 건 다 끝내, 끝내야 돼요. 좀 빡빡하네. 가만 보니까. 아마 니네는 원까지 갈 것 같고 너희들은 이제 집합명제까지 끝나면 여유 있게 끝나. 그러고 나서 바로 또 시험 대비 준비 들어갈 테니까. 에이, 뭐 그냥 학생이 뭐 별거 있겠어. 맨날 그냥 공부하는 거지 뭐. 뭐 슬픈 얘기지만. 여기 L과 있고 M이 있는데 사각형의 개수예요. 점이 몇 개 필요해요? 네 개 필요해요. 그럼 이건 네 개를 다 할 거냐? 어떡하지? 사각형이 되려면 여기 있는 거 두 개, 하나는 가지고는 사각형 못 만들어요. 그러니까 L에서 몇 개 나와야 돼요? 두 개 나오고, 여기서 몇 개 나오면 돼? M에서 두 개 나와도 되죠. 이런 경우는 될 거예요. 세 개는 안 되나요? 세 개도 될 것 같은데? 요거하고 요거, 여기가 이렇게 세 개고 이거 이거 이렇게 해도 이건 되잖아. 어, 좀 고민 때리네 이거. 그럼 이렇게 하긴 좀 힘들 것 같은데? 점으로 따지기는 어렵고 간격이 일정하다고 한 것 같은데? 맞아 안 맞아? 그치? 아, 간격도 뭐 일정하다는 말은 없네. 그냥 사각형의 개수만 몇 개냐고 물어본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여기 한 칸짜리, 여기 한 칸짜리, 여기 두 칸짜리, 밑에 한 칸짜리, 위에 세 칸짜리, 밑에 한 칸짜리. 이거 되겠지? 자, 다시 이 세 칸하고 이렇게 하면 사다리꼴 인 사각형이 되겠지. 그러니까 점으로 하긴 너무 힘들어. 네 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을 만들어 달래. 자, 여기 한번 해볼게. 두 칸이니까 이렇게 될 거야. 이거하고 여기 한 칸. 자, 그 다음에 한 칸하고 몇 칸 가능해? 두 칸도 가능하지. 두 칸하고 두 칸도 가능하지. 세 칸하고 두 칸도 가능하지. 됐니? 자, 여기 세 칸짜리 해볼게. 세 칸이 있고, 여기가 세 칸, 위에는 세 칸.
한 칸? 한 칸, 세 칸. 이렇게 잘못 놨네. 한 칸, 세 칸. 한 칸이 있고, 세 칸이 있고. 그 다음에 두 칸이 있고, 세 칸이 있고. 그 다음에 세 칸이 있고, 세 칸이 있고. 어, 지금 내가 뭐 한 거야? 네 칸도 있는데? 음, 잠깐만. 왜 세 칸이고, 일, 이, 삼, 일, 이, 삼. 음. 어, 여기까지 됐어요. 세 칸도 있고, 또 다음에 한 칸일 때 몇 칸? 네 칸도 있죠? 두 칸일 때 몇 칸 있어요? 네 칸 있죠. 그 다음에 세 칸일 때 네 칸. 이거 다 해주시면 돼요. 쉽지 않네. 아, 괜히 이렇게 했나? 이거 너무 이거 많은데? 이거 좀 안 되는 건 아니야. 그럼 총 아홉 개 중에 몇 개 뽑아? 네 개 뽑아. 됐지? 그 중에 네 개에서 네 개 뽑았던 거 버려야 되고, 그 다음에 다섯 개에서 네 개 뽑았던 거 버려야 되지. 근데 문제가 좀 있어요. 저 위에서 네 개에서 하나, 밑에 다섯 개에서 무조건 세 개가 뽑힐 거 아니야. 이런 건 안 되겠네. 됐니? 얘가 하나가 뽑히고 여기서 무조건 세 개가 뽑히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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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삼각형이야. 그래서 안 된다고. 그 다음에 어떤 것도 안 돼? 밑에 다섯 개 중에 하나를 뽑고 위에 네 개 중에 세 개, 이런 것도 네 개 중에 세, 세 개 뽑아도 이것도 안 돼. 이게 훨씬 빠르죠. 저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자, 한 번 더 진행할게요. 물론 얘가 안 되는 건 아니야. 요 한 칸과 여기 하나 둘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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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될 거고, 두 칸짜리 얘가 두 칸일 때 두 칸짜리 요게 한, 한 칸짜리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그 다음에 두 칸짜리가 이것도 있고 그러니까 두 번 있어요. 세 칸짜리는 한 번 있어요. 한 칸짜리 세 번 있어요. 그래서 삼 곱하기 얘는 사가 될 거야. 요거는 여기 한 칸짜리와 여기 한 칸짜리니까 네 개, 여기일 때 여기 네 개, 요거일 때 네 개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열두 개. 그 다음에 요거는 두 칸짜리가 이거 한 번, 이건 두, 두 번, 요거는 또 네 개, 요거는 또 몇 개 있어? 한 번밖에 없지. 일 곱하기 요거는 사. 그 다음에 한 칸짜리와 두 칸, 한 칸짜리 하나, 둘, 세 개 있어. 두 칸짜리는 한 번, 두 번, 세 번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기엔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아직 이해 못했냐?
돼, 안 돼? 자, 두 칸짜리는 얘 두 칸, 얘 두 칸. 요거 두 칸, 요거 두, 그러니까 얘가 두 칸 때 쓰는 게 요거 세 번 있어. 이렇게. 요거, 요거, 요거. 세 번 있다고. 이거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이걸로 가는 게 낫다고, 이걸로. 알았어? 자, 얘 해볼게. 일단 네 개 무조건 뽑아. 그럼 사각형이 되는 줄 알았어. 그런데 네 개에서 네, 네 개 뽑고 다섯 개, 네 개 뽑으면 사각형이라 그냥 직선이야. 안 되는구나. 그 다음에 사, 여기서 하나 나오고 여기서 세 개 나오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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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삼각형이 안 돼, 얘도. 그 다음에 위에서 세 개 나오고 안 된다고. 물론 이래도 돼. 여기서 두 개, 여기서 몇 개? 두 개. 여기서 두 개, 여기서 세 개 뽑아도 돼. 너무 그건 복잡하고. 알겠어? 자, 그럼 정리할게. 구, 팔, 칠. 이렇게 되죠. 십사에다가 구를 곱하면 사, 구, 삼십육. 그러니까 백이십육 빼기. 요게 현재 육십육이죠. 이해돼요?
네.
다시 육십육을 빼주니까 최종답은 얼마예요? 육십일. 그게.
<laughs>
나도 잠 좀 덜 잤더니 그냥 눈이 그냥 아주 정신이 다.
네, 왜 단축 수업해요?
응?
단축 수업해요.
왜 단축 수업을 해?
선생님 힘드시잖아요.
괜찮아?
아, 괜찮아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원 위에 일곱 개 점이 있는데 요거는 이천 년 이전에 수능 처음 시작할 땐가 그때 나온 거야. 꼭지점은 삼각형의 개수 몇 개냐? 일곱 개에서 삼각형이 되려면 몇 개 뽑아야 돼요?
세.
세 개. 근데 누가 안 돼요? 삼각형이. 밑에 네 개에서 세 개 뽑은 건 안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칠, 육, 오에 삼, 일. 답 이렇게 되지. 두 문제는 숙제. 앞으로 실제 남은 게 이, 이 삼 주? 좀 빠듯하게 삼 주 정도. 삼 주 후엔 또 시험 대비요.
시험 대비 때 저희 해요?
응?
시험 대비 때 저희 들어와요?
시험 대비 때 안 들어온다 그랬잖아.
어,
그리고 저기 참고로 어. 삼 학년 아이들은 그냥 계속 시험이야. 끝나자마자. 봐봐. 음, 팔월 십육일, 십칠일 이때부터 시험 대비 들어가긴 하는데 시험 대비 들어가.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구월 말 시험 보고 중간에 추석 끼어 있고, 그리고 시월 달 보내고 십일월 십이, 십일 정도가 니네 기말이에요. 자, 니네 삼 학년은 그냥 이 학기는 내내 시험 본다고 맞, 안 맞아요. 시험 대비 시험, 시험 대비 시험이래요.
십일월 초에요?
예, 십일월 첫째 주 정도 돼요.
기말이?
십일일, 십일, 십일.
그럼, 그럼 중간 끝나고 몇, 몇, 몇 주 뒤?
바로 해요. 뭐 몇 주 아니 한 달, 한 달 있다가.
그냥 바로 시험 대비 들어가는 거죠?
선생님,
구월 말에 시험이 끝난다니까? 그러고 나서 한 달 있다가 십일월 저기 바로 또 시험이야.
선생님, 근데 다른 중학교에는요, 기말 안 볼, 수- 안 보는 데도 있어요?
음. 다 똑같죠. 안 보는 데는 없어요.
진짜요?
대신에 그게 이제 학원 같은 데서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그냥 무시하고 시험 대비 안 해요. 그냥 고일 거 그냥 바로 들어가는 학원도 있어요. 물론 선생님하고 좀 다르긴 한데.
어,
평행사변이 되려면 가로 몇 개, 세로 몇 개?
어,
두 개. 가로 그냥 두 개만 만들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가로줄에 다섯 개에서 두 개 나오고 세로줄에 네 개에서 두 개 나오고. 그럼 돼. 한번 해볼게. 다섯 개에서 너 중에 얘를 뽑았어. 얘를 이렇게 뽑았어. 그러면 평행사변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그래서 정답이야. 여기에 십이고 얘가 육이니까 최종답은 육십. 자, 구백칠십사 번. 그거까지만 할게요. 구백칠십사 번까지.
와, 선생님,
네.
아, 내 눈이 지금 뭔가 좀 고장이 났나봐. 자꾸 아파.
어,
이유가 얘 저기 그렇지 않아도 건조증인데 분필가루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그 안과 한번 다녀오세요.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그거 세척하는 거 있던데.
아, 그것도 안 좋아. 그것도 했는데. 눈 관리 잘해. 그래서.
네.
자, 문제에서 물어보냐면 뭘 물어봤냐면 평행사변형 도대체 몇 개냐?
그럼 방향이 지금 세 개가 결정이 난 거야.
음.
A 방향, B 방향, C 방향. A, B, C. 그럼 이렇게 하면 여기 평행사변 맞지? 그럼 A하고 C가 만나는 데 있고 또 어디와 어디? A와 B가 만나는 경우. 또 어떤 거야? B와 C가 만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없어요. 선생님 이건 안 되네요. 이거는 뭐야? 등변사다리가 되니까 요것만 따지면 돼. 그럼 여기는 A와 C니까 A와 C 세 개에서 두 개, 세 개에서 두 개이고요. A와 B는 가로 세 개죠. 두 개. 와 B에서는 네 개에서 두 개. 그리고 또 누구 있어요? B하고 C니까 B에서는 네 개에서 두 개죠. C는요? 세 개에서 두 개. 그냥 이게 답이에요. 그러면 삼 씨, 삼 씨니까 삼 곱하기 삼, 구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삼, 사, 십, 삼, 육, 십팔. 이게 십팔이에요. 그 다음에 육, 삼, 십팔. 그럼 하나, 둘, 셋, 넷 되니까 삼십오에서 사십오죠. 좀 남긴 했는데 그냥 그 다음 시간에 할게요. 그 설명이 좀 길어. 여기까지 할게. 끊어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끊어주세요. 지호야. 아, 진짜.
네.